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배과장.
이 과장입니다.
과장님, 여기가 지금 어디죠?
여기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이요.
네, 지금 소사본동 신축 아파트를 보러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옥상이 아니고요. 한 세대만 쓰는 넓은 테라스예요. 여기가 지금 테라스고요. 과장님, 테라스 크기 어떠세요?
아유, 고기 구워 먹기 진짜 남는데요? 너무 큰데?
네, 정말 뭐 바베큐를 하셔도 되고 여기서 따로 운동을 하셔도 될 만큼 정말 넓은 테라스가 보입니다. 지금 한쪽 뒤로 보시면은 소사역이 바로 뒤에 보여요. 일 호선 소사역이 오 분에서 십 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이고요. 재래시장부터 해서 뭐 학교 다 도보 통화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로 가시면은 아이씨, 어, 외곽순환도로 자차로 한 십 분 정도 걸리고요. 또 뒤로 산책로, 등산로 굉장히 좋게 되어 있어요. 공원도 되게 크게 있고요. 지금 여기가 테라스부터 이렇게 한번 올라와 봐 있는데 제 뒤로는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어서 옆에 세대가 쓰는 거라고 참고 부탁드립니다. 테라스가 굉장히 넓어서 뭐 인조 잔디를 설치를 하셔서 반려견들과 뛰어 놀기도 정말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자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 놀이기구 같은 거를 두셔서 뭐 충분히 온 가족이 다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테라스는 친구들, 또 특히 친구들이나 뭐 직장 동료분들을 초대해서 이렇게 경관 바라보면서 어, 술 한잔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과장님 술 좋아하세요?
아니요, 저 알코올 못 먹어요.
아, 저는 술을 좋아해서 이런 세대 정말 꼭 살아보고 싶습니다. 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내부 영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어, 어떻게 보면은 작은 방의 베란다인데요. 테라스가 베란다로 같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어, 그 점 참고해 부탁드리고, 뒤로는 수도 배관 다 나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작은 방이라 보시면 돼요. 작은 방도 어, 굉장히 넓게 자리 잡아 있고요. 한쪽에 침대 어, 충분히 두시고, 한쪽에는 뭐 콘센트 마련되어 있으니까 화장대, 뭐 작업방 다 아무렇게 쓰셔도 됩니다. 정말 공간이 넓게 나와 있어요. 사이즈를 어, 보통 재서 보여드리면 한쪽 폭이 지금 사 미터 삼십이 나와요. 사 미터가 넓은, 정말 넓은 폭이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한쪽은 침대, 다른 한쪽은 뭐 공부하는 공간으로 따로 나눠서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현관 모습인데요. 현관 앞으로는 지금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불투명 유리로 시공을 따로 해놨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총 다섯 칸의 신발장 보입니다. 한쪽에는 키 큰 신발장 넣어서 우산도 걸어둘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 선반 나서 뭐 마스크, 차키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밑에는 정말 넓게 띄움 시공을 해놔서요. 뭐 웬만한 부츠도 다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 해놨고, 좌측에 보시면은 일괄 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아까 봤던 첫 번째 방이고요. 제 왼쪽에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를 재서 한번 보여드리면 한쪽은 이 미터 팔십 나오고요. 한쪽은 이 미터 육십 나옵니다. 거의 정사각형의 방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도 콘센트가 양쪽에 되어 있고요. 뭐 자녀방으로 쓰셔도 되고 어르신분이랑 같이 쓰시면은 어르신 방으로 쓰셔도 됩니다. 네, 지금 한쪽에는 이렇게 외부 발코니로 통하는 문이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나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대쪽에는 넓은 테라스가 있고요. 여기도 아기자기하게 어, 쓸만한 이런 발코니가 되어 있어요. 지금 제 뒤쪽으로는 이렇게 슬라이딩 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실외기랑 보일러실을 아예 밖으로 따로 빼놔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위에 어, 빨래걸이를 설치해 둔 걸 보니까 여기다가 빨래를 널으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차후에 입주하셔서 앞에 샤시로 막아 두시고 어, 좀 따뜻하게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렇게 아예 통으로 어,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의자랑 뭐 테이블 같은 거 두시고 커피 한잔 하시면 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로 나가기 전에 이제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도 한번 보여드리면 샤워하는 공간 다 따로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 다 들어가 있고, 안쪽에는 터치식 거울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반이랑 세면대가 들어가 있는데, 세면대 밑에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세면대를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따로 용품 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템바보드 타일로 해서 포인트를 줬습니다. 굉장히 여유 있는 공용 욕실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 집에 거실이 나와 있는데요. 거실이 굉장히 여유 있게 나와 있어요. 거실도 보시면은 위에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매립등으로 해서 거실이 굉장히 밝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기준으로 향은 동향이라 보시면 됩니다. 거실 폭을 재서 한번 보여드리면 사 미터 삼십 조금 넘게 나오는데요. 사 미터가 충분히 넘는 그런 폭이어서 굉장히 넓은 거실입니다. 한 이 정도면은 과장님, 이 정도면은 소파가 몇 인용 들어갈까요?
여기 육 인용 들어가고도 남을 것 같아요.
네, 양 옆에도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육 인용으로 다 채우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삼, 사 인용 두셔서 한쪽에 조명이나 아니면 뭐 화분 두셔서 꾸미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티비 아트월 자리 보이는데요. 가에다가 이렇게 원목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준 게 정말 독특해 보입니다. 가운데는 폴리싱 타일로 특징을 줬고요. 그리고 콘센트도 있어서 벽걸이 티비 다 어, 인테리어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주방이 보입니다.
네, 주방 디귿자 주방이 되어 있는데요. 배면형 구조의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아일랜드 식탁이 한 단 낮춰서 시공이 되어서 의자 두시고 편하게 식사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위에는 후드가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요. 과장님, 이런 후드 어떠세요?
아, 유력이 너무 좋죠.
어, 예, 이런 후드 있으면은 어떤 요리든 연기를 다 빨아들일 것 같아요. 이런 후드도 있는데 뒤쪽으로는 환기창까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실과 마창이 되어 있어서 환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굉장히 큰 걸로 좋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타일도 무광 폴리싱 타일로 해서 닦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도 하얀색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깔끔한 느낌이 나고 충분히 수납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지금 냉장고 자리 두 대 이상 들어가도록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위에는 상부장 수납 공간 가능하고, 지금 구조가 이렇게 좀 안쪽으로 이렇게 삥 둘려져 있는데 콘센트가 양쪽으로 이렇게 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냉장고 두시고, 그리고 한쪽에도 다른 걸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웬만한 뭐 선반이나 이런 거 두셔서 충분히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의 안방을 한번 들어와 있는데요. 안방도 위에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도 보시면은 어, 침대는 뭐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한쪽 보시면은 구조가 좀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콘센트를 설치해 놨어요. 누가 봐도 여기다가 화장대를 설치하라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뒤로는 이제 부부 욕실이 있고요. 부부 욕실 보시면은 샤워기를 아예 그냥 따로 시공해 놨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도 이렇게 시공해 놨고, 여기도 마찬가지 터치식 거울 등 뭐 세면대, 뭐 수납장, 어, 정말 빠진 거 없이 여유 있게 충분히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 구조는 굉장히 좀 독특하게 나와 있는데요. 화장실 앞으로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공간을 따로 사이즈를 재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쪽 폭이 지금 삼천오백이 넘게 나와요. 굉장히 넓은 폭이고요. 한쪽 폭은 일 미터가 넘게 나옵니다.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나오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과장님 어떤 걸로 쓸까요?
저는 드레스룸으로 쓸 것 같아요.
어, 그쵸. 이런 부분은 보통 이제 드레스룸으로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시스템 장을 짜셔서 옷을 다 한 번에 몰아, 몰아 넣으시면은 어, 두 명분의 드레스룸 충분히 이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침대도 둘 공간도 있고 화장대 공간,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까지 있는 정말 좋은 안방이었고요. 오늘은 이렇게 부천시 소사본동에 있는 어, 테라스가 가장 넓은 게 특징인 어, 한 세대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총 두 세대로 테라스는 두 세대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여기는 부천시 소사본동 신축 아파트이고요. 과장님, 오늘 집은 좀 어떠셨나요?
테라스에서 너무 살고 싶어요.
어, 네, 테라스가 정말 넓어서 정말 여러 가지 활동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일 호선 역세권에 넓은 테라스를 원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방 세 개의 신축 아파트에 넓은 테라스 원하시는 분, 어, 원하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정말 추천해 드리는 매물입니다. 자세한 거는 또 밑에 더보기에 적어두고요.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위에 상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